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GPG2 ESC 플립 노트북 키보드 받침대는 3단계 높이 조절로 편안함을 더합니다. 맥북을 포함한 다양한 노트북에 사용 가능하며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흔적 없이 떼어지는 마이크로 석션 패드로 깔끔하게 사용하고 물세척 후 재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DIGIXO 투명 아크릴 키보드 거치대는 깔끔한 책상 환경을 만들어줘요. 10,570원에 만나보세요. 키보드 받침대로 편리함과 공간 효율성을 동시에 잡으세요. 3위입니다. 손목 건강을 위한 엠비에프 메모리폼 팜레스트. 편안한 사용감으로 키보드 사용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4,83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어노에즈 논슬립 키보드 거치대를 78% 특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블랙 디자인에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더해져 안정적인 타이핑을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12,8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고급스러운 호두나무 원목 손목 받침대로 편안한 타이핑을 경험하세요. 42% 할인된 14,900원의 풀배열 키보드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